합당보다 더 어려운 건 선거연대 아닐까요?
근데 이제 선거 얘기를 해보자면 선거가 제로섬이란 말이에요. 한정된 자리를 놓고 싸워야 돼요.
네, 네.
그런데 선거 끝나고 또 본격 통합 이야기도 하긴 해야 돼요. 그러니까 감정이 상할 정도로 또 싸워서는 안 된단 말이죠. 이 밸런스를 잡는 게 굉장히 어려운 일이에요. 아예 통합 얘기가 없었으면 또 모르겠는데 이번에 그건 양당 모두 굉장히 마찬가지인데 굉장히 어려운 과제인데 근데 조국혁신당은 당이 작으니까 더 어렵지.
네. 너무, 너무 어려운 과제입니다.
이번 지방선거의 목표를 어떻게 잡으십니까?
제1목표는 국민의힘 제로입니다. 윤석열은 감옥 갔지 않습니까? 그렇지만 정치 세력으로는 심판받은 적이 없죠. 이번 6월 지방선거에서 힘을 모두 합쳐서 최소한 광역자치단체장은 모두 국힘을 제거하자. 두 번째는 동공천 문제, 지역 정치에서 부패 문제를 해결해야 된다라는 걸 봅니다. 한편으로는 내란 세력을 0으로 만들고 또 한편으로는 지방정치를 혁신해야 되는데 이 어려운 과제를 동시에 수행을 하려면 연대를 어떻게 할 것인가를 서로 소통을 해야 됩니다. 연휴 끝나면 그걸 해야 되는데 아주 고난도 방정식으로 지금 들어갔어요.
호남에서 모든 지역에서 후보를 낼 계획이신 거예요?
호남 같은 경우는 저희 후보가 많습니다. 저희의 유일한 기초자치단체장인 전남 담양군수는 여론조사에서 계속 1등 하시거든요. 그리고 여수 같은 경우는 1등 또는 2등을 하고 있습니다. 민주당에 비하면 10분의 1밖에 안 되는 정당인데 호남에서 5군데 또는 10군데는 저희가 1등을 하거나 2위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기초단체장 말씀하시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 또 한편으로는 영남이나 강원도나 민주당의 열세 지역 아닙니까? 그런 쪽도 저희가 잘 발굴해서 강원도라거나 영남 지역의 몇 군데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호남 지역의 기초단체장 몇 곳, 그리고 다른 지역도 상대적으로 경쟁력이 있다고 생각하는 기초단체장들 몇 곳.
몇 곳. 네네. 근데 그 지역에 또 민주당 후보도 있을 것 아닙니까?
거기서 이제 문제가 생기는 건데, 호남은 민주당 아니면 조국당, 나중에 통합된다면 결국 한식관이냐 이렇게 생각하고 넘어갈 수 있는데, 근데 다른 지역을 이제 생각해 보자고요.
문제가 생기는 거죠.
조국당 후보가 경쟁력이 있다고 하면 3파전이 될 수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국민의힘이 당선될 가능성이 높아지죠.
그렇죠. 그런 지역들이 생기면 이제 중앙당에서 포기해, 이게 통제가 안 되거든요.
그 경우 이제 양 후보가 승복할 수 있는 규칙을 만들고 정리해서 단일화를 해야 된다고 저는 봅니다.
그게 어렵거든요. 단일화가 잘 안 돼요.
저도 그건 알고 있고요. 영광곡성 외에 부산에서도 구청장 선거가 있었는데 그때도 단일화 협상을 해나가는 게 쉽진 않았어요.
그거 하나만 해도 쉽지 않은데 아무리 작은 구청장 선거도 그 당사자는 자기 인생을 걸고 하는 거라 각 당의 후보가 됐는데 거기서 단일화하고 접는다는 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쉽지 않았어요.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부산에서 한 군데였기 때문에. 근데 이번 같은 경우는 우리 김총수 말씀하신 처럼 호남 같은 경우는 알아서 경쟁해라. 크게 봐서는 민주진보진영 후보 아니냐.
거기는 어느 정도 양해가 될 수 있어요.
예, 예.
그 후보들은 굉장히 괴롭겠지만. 근데 이제 다른 지역이.
네, 근데 이제 동쪽, 다른 지역 같은 경우는 협의 테이블을 마련해야 된다고 보고요. 민주당이 그런 경험이 많이 있습니다. 서로 서로 조정한 작업을 할 거냐. 그렇지 않고 에라 모르겠다. 알아서 다 경쟁해서 살아남자. 이렇게 할런지는 연휴 끝나고 난 뒤에 3월 초 정도에 결정이 나겠죠. 저도 걱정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그게, 그래서 이제 통합보다 선거연대가 더 어렵다고 하거든요. 통합은 위에서 아래로 통일을 해버린 상황이니까. 근데 이제 선거연대는 개별 사정이 다 있잖아. 그래서 정청래 대표는 거칠지만 선거 전에 합시다. 그래서 톱다운으로 해결해 버립시다. 이렇게 이제 제안을 한 건데,
아마 지금 김총수가 말한 그런 의도였다고 생각을 합니다.
의도는 그런 거였겠죠.
근데 하여튼 무산됐기 때문에 지금은 그런 플랜 B로 가서 지금 상황에서 지선을 어떻게 맞이할 건가.
예. 예.
조국혁신당이 5%만 가져가도 이게 문제가 달라지지 않겠습니까?
5%만 가져가도 박빙 승부면 이제 난리가 나는 거죠.
네, 큰 선거에만 관심을 갖는데 시의원 선거, 구의원 선거, 도의원 선거 다 있습니다.
그 레벨에서는 다 당사자는 자기 생을 걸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조정이 굉장히 어렵다.
호남 아닌 다른 지역의 경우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해서는 당 차원에서 결정을 하지 않게 되면 그때부터 이제 혼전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요. 또 이 국면에서 중요한 요인이 조국 대표가 출마하느냐 한다면 단체장으로 하느냐, 국회의원 보궐로 하느냐.
출마할 수밖에 없죠. 제가 정당의 대표로서 조국혁신당은 지금 풀뿌리가 약합니다. 그래서 기초의원들, 시의원, 구의원, 군의원 이런 분들이 필요합니다. 그런 분들을 쭉 다 모시고 진용을 갖추는 작업들을 먼저 하고, 그러고 난 뒤에 아마 3월 중순 정도는 저도 최후의 선택을 해야 되지 않을까.
예를 들어서 국회의원 재보궐이라면 인천 지역에 재보궐이 3개나 날 거예요. 계양이 비어있죠. 인천시장 나가느라고 연수갑, 서구갑이 빌 가능성이 높아요. 민주당 후보들도 당연히 눈독을 들인단 말이죠. 화성, 병, 고양, 을, 하남갑 전부 다 광역단체장 도전하려고 나오거든요. 경기, 평택, 충남, 아산, 전북, 군산 등등. 여기는 이제 당선 무효나. 그러니까 재보궐이 꽤 많이 나옵니다. 그 중에 한 자리에 국회의원으로 재보궐 출마할 것이냐, 아니면 이제 단체장, 부산시장이다. 여기 이제 전재수 의원이 버티고 있고, 서울은 정원오, 박주민 있고, 막
민주당과 조국혁신당이 선거연대 차원에서 협의를 해가는 과정에서 일체 양보를 안 한다 하면 3파전을 해야 되는 상황이 발생을 하죠.
이건 불가피한 현실이다.
하죠. 국회의원 재보궐 같은 경우에 적게는 막 6, 7개, 많게는 10곳 이상 생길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렇죠. 예. 국민의힘이 되는 걸 막아야 된다는 원칙이 하나 있고요. 그런데 그러기 위해서 조국혁신당은 무조건 양보하라. 그거는 받을 수가 없죠. 민주당에서 국민의힘을 당선시키지 않기 위해서 조국혁신당은 모두 후보 내지 마세요라고 요구할 권리는 없습니다.
어느 정당도 그럴 권리는 없어요.
전혀 없습니다.
예.
저는 어느 곳을 선택을 할 겁니다. 민주당에서 후보를 내면 저는 국민의힘 물론이고 민주당 후보까지 꺾고 당선돼야 됩니다. 저는.
그렇죠.
제가 나간다고 선택을 하면 그 의지는 분명히 있다. 그런데 전 지역에서 이제 막 싸우는 일은 막아야 된다 생각하고 이걸 조율을 어떻게 할 것인가가 이제 정말 고차 방정식인데 정치적인 것 같고 지금부터
굉장히 어려운 방정식입니다. 굉장히 어려운. 자꾸 표정들이 어둡잖아요, 지금. <laughs> 이게
제가 이런 말씀 한번 드려볼게요. 이언주 의원하고 조국혁신당의 이해민 의원하고 붙었다. 이언주 의원하고 박은정 의원하고 붙었다. 저는 이해민 의원이나 박은정 의원 당선시키려고 노력할 거 아닙니까? 너무 당연한 거 아니에요?
정청래 대표는 민주당 후보 당선을 위해서 노력할 것이고, 조국 대표는 조국혁신당 후보를 위해서 노력할 것이고, 자리는 하나고, 그런 일이 한 군데면 모르겠는데 전국적으로 너무 많고 본인도 그 싸움 한가운데 들어갈 것이기 때문에 룰을 세워도 선거에서는 그 룰을 안 따릅니다.
너무 비관적인 얘기만 하지 말고 저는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민주당과 조국혁신당이 협의를 해서 가능하면 그런 충돌 지점이 없애도록 노력하려고 할 겁니다.
<laughs> 근데 그렇죠.
그게 저의 역할이기도 합니다.
그 협상을 잘 하셔야 될 것 같고, 이 지방선거를 잘못 치르면 저는 정치인으로서 미래가 밝지 않다. 굉장히 냉혹한 시장입니다, 여기가.
저는 저도 이제 이게 마지막까지 조정을 할 겁니다. 근데 안 된다. 국민의힘 후보와 민주당 후보까지 이기고 제가 당선될 겁니다.
대표님뿐만 아니라 다른 후보들도 많은 경우에 그런 선택의 기로에 서게 된다.
맞습니다. 예.
예. 그리고 그게 끝난 다음에 합당 논의를 하자. 그러니까 이건 쉽지 않은 일정이죠.
그러니까 참 걱정이 전국 전체에서 그런 싸움을 경험하고 6월 이후가 되는 거죠.
그렇죠.
그때 어떻게 될까를 사실 알 수가 없는데 그럴 때일수록 저는 양당의 지도부가 메시지를 잘 내야 된다고 봅니다.
그때 <laughs>
저도 하고 싶은 말 많습니다. 제가 가만히 있으니까 가만히인 줄 아는데 저도 할 말은 많거든요. 제가 가만히는 아닙니다. 그냥 가만히 있어요. 그냥 있는데 제가 심한 말을 하면 조국혁신당의 당원들도 민주당 당원들도 감정이 엉망진창이 되어서 회복이 안 됐기 때문에 절제를 했고 또 정 대표께서 상당히 절제를 하셨다고 보는데 네.
정청래 대표는 강제 절제 당했어요.
<laughs> 절제 당했고요.
<laughs> 예.
근데 저는 이제 양당의 대표와 지도부가 정말 말조심을 해야 된다 봅니다.
또 여기저기서 붙기도 하고 그럴 거예요. 그러니까요.
공작 들어옵니다.
동작도 들어오고 실제 감정도 격해진 데다가 공작도 들어오고 뭐 난리법석. 선거는 원래 광인들이 막 등장하는 시즌이니까. 그래서 어려운 여정이 있습니다. 앞에.
맞습니다.
그 여정 잘 통과해서 살아남기를 기대하고요. 예.
살아남아야죠. 네.
그래서 민주진영에 많은 사람들이 살아남아서 보수가 보기에는 야, 저 많은 후보들을 어떻게 다 이긴단 말인가 싶을 정도가 돼야 되는데, 그러자면 첫 번째 시험대에 올랐어요, 지금.
맞습니다. 총선 때 제가 창당 결심하고 했을 때보다 훨씬 더 험악한 조건에 제가 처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때는 표 두 장을 가지고 나눠줬습니다. 지금은 하나를 선택해야 되는 상황이고, 근데 저는 저 스스로 해야 될 소명이 있기 때문에 이걸 피할 수는 없다. 가장 좋은 것은 민주당과 협의가 돼서 연대를 설정하는 것인데, 만약에 그게 어그러지더라도 전 자력으로 돌파를 해야 됩니다. 그런 각오로 지금 있습니다. 많이 도와주십시오.
잘 살아남으시고 잘 살아남지 못하면 우리 또 외면하거든요. <laughs> 굉장히 어려운 시험대가 앞에 있는 거는 분명합니다. 설 지나고 나서는 정청래 대표 한번 모시고 얘기 나눠볼 텐데 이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선은 넘어가지 않기를 우리 지지자들은 기대하죠. 뺨 정도만 때려라. <laughs> 그래서 끝난 다음에 야, 뺨 좀 아팠냐? 라고 화해할 정도까지만 싸워라. 싸우더라도. 예.
맞는 말씀입니다.
자, 제가 그래서 합당하라고 한 건데. <laughs> 자, 오늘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선거연대가 성사되느냐, 3파전으로 가느냐에 따라 결과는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 전망 어떻게 보셨습니까? 판단하셨다면 좋아요로 알려주세요.